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십 구단이 수원 케이티로 결정이 되면서 꿈의 천만 관중 시대가 더욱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수도권 지하철 시리즈와 또 통신업계 라이벌 구도 속에 프로야구는 또 한 번의 중흥기를 맞을 전망입니다. 한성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케이티의 가세로 시작되는 십 구단 시대와 함께 프로야구는 새로운 변화를 맞게 됩니다. 십 구단 체제로 개편되면 팔 개 구단 시절보다 경기 수가 대폭 늘어나게 됩니다. 일본처럼 팀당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며 총 칠백이십 경기가 가능해 산술적으로 천만 관중 유치가 가능해집니다. 수도권 다섯 팀이 한 시간 안에 지하철로 연결되는 이른바 지하철 시리즈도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또한 에스케이, 엘지와 함께 케이티가 이동통신사 라이벌 구도 속에 마케팅 경쟁에도 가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접근성도 좋고 인구 밀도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상식적으로 볼 때, 일반적으로 볼 때 그 훨씬 높은 동-, 관중 동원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최근 이 년 동안 엔씨와 케이티가 가세하면서 선수 수급 문제 속에 경기력 저하 우려도 있어 대책 마련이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 숫자라든가 또는 이 드래프트를 통해서 신생팀한테 조금은 더 혜택을 주는 그런 어, 방안이 좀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케이티는 다음 주 총회 승인 이후 본격적인 야구단 창단 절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성윤입니다.